네, 안녕하세요. 마왕 루시퍼입니다. 오늘은 <clears throat> 자동차 리뷰를 할 건데요. 어, 오늘은 자동차 리뷰, 리뷰는 신규 차량 어, 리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군요. 어, 이름은 라후르츠인데요. 어, 이 차는 이름 <clears throat> 이 차가 아, 라 후르츠군요. 미국인들이 르라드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칠십 년대 가족끼리 어, 수치 안겨주는 안겨서 더 나게 소유주라고 바뀔 수 있습니다. 유일하게 프랑스산 수입산 차이 있었습니다. 이제 전기차 시대를 결막해 아 이제 이 차가 전기차로 출시된 거네요. 스포일러답게 공기, 흡입구가 싹 다 정비된 이 차량이 눈썹 살짝 지켜보고 짜잔하고 수석입니다. 아마 이거겠죠? 어, 만족감. 그래서 이 차의 가격이 어, 백구십구만 달러인데 어, 이동수단 볼까요? 이동수단 제외는 속도, 어, 최고 속도가 세 칸 한, 세 칸 한 사분의 일? 그 정도 되고, 가속력은 오, 네 칸 한 육십 퍼센트? 그 정도 되겠고, 제동력은 어, 한 칸 이십오 퍼센트 정도 되고, 마찰력은 다섯 칸 꽉 채웠네요. 근데 이게 제동거리가 좋다고, 제동거리가 낮아도 어, 이게 가끔 바퀴가 잘 안 굴러가는 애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제 뒤에 있는 차가 이건데, 한번 엔진을 한번 스타트 해볼까요? 뭐지? 아, 조용하네요. 이 차는 어, 거의 다 대부분 사륜 정도 할 거예요. 한번 이동수단에서 전부 다 열어볼까요? 모두 다 열기. 오, 이제는 뒤도 싹 다 되네요. 아마 여기가 모터일겠죠? 배터리요? 앞에는 본인이 안 열어주고, 어, 핸들. 핸들이 이거 스피드를 위한 그 핸들 같고, 기-, 어, 페달은 지금 오, 오토인가요? 지금요? 어, 이거 뭐지? 기어봉이 이거하고 사이드 브레이크가, 어? 사이드가 안 보인 것 같은데? 어, 사이드 브레이크가 안 보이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어, 근데 기본 스포일러가 들어 달려있네요. 한번 이 차, 어, 사륜인지 후, 전륜인지 후륜인지 볼까요? 이게 이렇게 하면은 뒷바퀴 걸 돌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해서, 어, 이것이 후륜인가 본데요? 잠깐만요. 다시 한번 더. 어, 이거는 후륜 차량이네요. 한번 달려볼까요? 차는 그래도 조용하고 지금 시속이 백이십 파워아워? 한 백이십가, 백이십 나온 것 같은데. 아, 백, 아, 한 백십 정도 나오네요. 한번 핸들링 봐볼까요?
Hello.
자, 이, 이 상태에서 한번 코너 돌게요. 음? 조금 무언가가 조금 묵직하다? 와, 휠스핀이 장난 아니에요. 그리고 다시 한번 더, 어, 브레이크 하면서 가볼게요. 음, 브레이크 한 것은 잘 되는데, 어, 핸들만 돌려볼게요. 예. 접지력은, 어, 그나마나 좋네요. 한번 개조를 해볼까요?
I don't know if I can take this city much longer.
어, 여기는 어, 튜닝샵이라서 뭐 거의 다 대부분 어, 다 개조를 가능합니다. 아, 이건 스포츠카로 분리되네요. 내구도 full up, 브레이크 full up, 어, 범퍼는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아, 구 번까지 있네요. 저는 스티커보다 어, 저는 카본, 카본 지티 범퍼로 하기, 하도록 하겠습니다. 뒷범퍼는 대, 아, 총 다섯 개가 있네요. 어, 제거품에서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저는 카본으로 하겠습니다. 엔진은 full up, 가속력이 full up이 꽉 차버렸죠. 바로 후드, 후드가 열, 스물네 가지가 있네요. 한번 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저는 후드를 봤을 때 저는 카본보다 일 차 지티 후드를 할게요. 경적은 아무나 경적, 그리고 조명은 제노라이트, 내욕 색상은 앞면, 뒷면, 옆면. 어, 내욕 색상은 항, 저는 항상 맨 밑에 거, 어, 열세 번째 거 블랙라이트인데 이게 원래 가격이 만 달러예요. 근데 만 달러인데 어, 여기 튜닝샵, 튜닝샵 있는 사람들은 어, 오백 원 정도는 할인해서 구천오백 달러로 줍니다. 그 다음에 상지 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어, 사 번. 이거 똑같, 이거, 이거하고 똑같죠? 오 번, 육 번, 칠, 어, 어? 아, 여기 희명 있네. 얘도. 아, 여기 있네. 칠 번, 팔 번. 저는, 어, 딱 봤을 때 이게 낫네요. 잠깐만.
어? 어렵죠? 어, 이게, 이게 마음에 드네. 저 이걸 할게요. 미러. 미러가 아홉 가지가 있네요. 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육, 칠, 팔, 구. 저는 어, 카본으로 할게요. 번호판은 항상 제 걸로 하고, 그 다음에 도색은 저는 메탈릭에서 어, 블랙과 카본 이렇게 두 가지 하고 있어요. 저는 카본으로 하고, 그 다음에 펄 광택은 레, 어, 레드로 할게요. 그 다음에 이쪽 색상은 똑같이 메탈릭에서 어, 이렇게 하니까 더 멋있는데요. 오, 전혀 블랙과 어, 이렇게 이게 어, bright midnight 저 이렇게 할게요. 브라이트 퍼플. 오, 이렇게 하니까 더 이쁜데요. 세 가지, 세 가지 색상이네요. 그 다음에 드랙 색상은 어, 여기가 드랙 색상 이렇게 되네요. 저는 드랙 색상을 음, 지금 바깥쪽이 지금 블랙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아이스 화이트로 할게요. 조지 색상 없고 롤 케이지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어, 저 이걸로 할게요. 그 다음에 지붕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오 번, 육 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삼, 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저는 음, 카본 지티 좋아요. 저는 이 차 지티 루프 스쿨로 할게요. 스커트는 어, 일 번, 이 번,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삼, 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어, 저는 음, 딱 봤을 때 저는 이 차 스트리트 스커트로 할게요. 그 다음 스포일러. 기본, 아니 이게 기본 스포일러거든요. 어, 스물네 가지가 있네요. 볼까요? 일 번, 이 번, 삼 번, 어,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팔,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십사, 십오, 십육, 십칠, 십팔, 십구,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이십사 번. 저는 꼭 스포일러는 기본이 나을 것 같아요. 저는 기-, 이거 스포일러는 기본이 나겠습니다. 제가 어떻게 볼까요? 없음, 화이트, 블랙, 화이트, 화이트, 블랙, 화이트, 블랙. 저는 이거 블랙을, 블랙 파워 메탈 차간띠로 할게요. 서스펜션은 아주 낮게. 트렁크 볼까요? 트렁크를 열한 가지가 있네요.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육 번, 칠, 팔, 구, 아, 십일이네요. 그러니까 재고품까지 쳐서 열한 가지 있는데, 음, 저는 전체 카본 루퍼 맨 밑에 걸로 할게요. 휠, 휠은, 어, 기본이 조금 나을 것 같은데, 기본보다 저는 오프로드에서 이게 크롬이 제일 비싸거든요. 어, 저는 아마 크롬 중에서 챌린저 해볼까요? 음, 챌린저 엄청 비싸네요. 크롬 중에서 마음에 드는 게 거의 없고, 저는 듀크를 할게요. 이게 듀크도 어 이게 뭐랄까 크롬이랑 거의 흡사해요. 그래서 듀크라고, 휠 색상은 여기서 보시면 골드가 있을 거예요. 어, 황금으로 하도록 하고, 타이어는 항상 개조 타이어, 항상 바탕 타이어, 타이어 연기는 안하고, 자문은 리무진, 그 다음에 없고 없으니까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Hey, you my dude, right? It's all good.
오, 차가 더 빨라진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한번 달려볼까요? 한 백이십 마일 per hour로 된 것 같은데요. 드리프트는 아주 잘, 아주 잘 들어갔네요. 뭐 그냥 세, 저 한번 다, 그냥 고속으로 달리면서 뭐 코너 달려볼게요. 이게 코너 돌 때 약간 휠 스핀이 있는데 어, 핸들이 약간 뭐랄까 묵직하다? 어, 핸들이 너무 묵직하네요. 이게 코너가 잘 들어가고 약간 살짝 브레이크를 밟으면 어, 즉 살짝 천천히 돌, 천천히 달리면서 이렇게 달리잖아요. 그러면 이게 잘 돌아가긴 한데 너무 빠른 속도로 가 달리면 이게 조금 이게 힘이 너무 확 밀려버리네요. 오늘, 오늘 자동차 리뷰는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다음에 봬요. 안녕.